나 추억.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Come on. 야, 우리가 오늘 코노돌을 이제 하게 됐는데
아, 솔직하게 할게요. 저희 저번 주에 저희가 음중 갔었는데 저번 주부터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재현이 형이 아주
밖에서 노래 계속 들리는데 아, 거기에 상, 상품까지 있다니까 이게
엄청 부르고 싶어 하더라고요.
아, 상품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는데.
아. 일단 옆방에 기현이가 있던데 기현이랑 같이.
아, 노래 엄청 잘하시잖아요.
좋지.
기현이, 기현이 심심해 지금.
그러니까 한번 가볼래?
응.
가자. 가봅시다.
아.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No build a snowman.
예.
무슨 일 있어요? 어쩐 일이시죠?
저기 같이 코인 노래방 노래 하는 곡 땡기자고.
아. 아, 아, 저기 노래방이구나.
네.
한번 가볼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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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참 세상 많이 좋아졌다. 음중에 노래방이 노래방 기계가
노래방 기계가 있어.
노래방도 있고.
생겼어. 우리 옛날에 노래방.
와, 근데 진짜 잘 돼 있다.
아, 아, 또, 또 이런 게 있구나.
아 이게 그거구나.
아, 어.
쓰고 하는 거 같은데.
음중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엠피아들이 좋아하는.
서비스 많이 주세요.
오, 오.
뭐, 뭐, 뭘 부르지? 아, 좋은 노래 많다.
그래서 그대는.
어, 그 낭만 고양이 한번 주지?
오.
오?
예.
같이, 같이 한번 달려볼까?
아, 오?
아, 저요?
네. 어? 이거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여자끼로 그냥? 와우.
우와!
아, 아, 아. 가자!
후선, 후선. 선.
밤이면 별이 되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다가 별이 뜨지요.
두 번 다신 생선 가게 들지 않아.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외톨이라네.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로 꿈을 찾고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동네 바보 되는
떠나가버린 홀로 떠나가버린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Rock and roll, baby.
Rock and roll, baby. Yo, yo.
아,
구십칠 점! 아! 그 삼 점만 내고 가능해요?
삼만 원 깎아드릴게요.
아,
아, 좀 쉬어갈 노래 없나?
저, 저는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아, 예.
어우! 어우! 여러분, 유회승 씨가 부릅니다.
어떤 약속도
김현우 선배님의 나와 같다면.
없는 그런 날에 너만 혼자 집에 있을 때 넌 옛 생각이 나는지 그럴 땐 어떡하는지
허허, 허, 허, 아, 약간 이런 vibe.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또 우울한 어떤 날 음, 비마저 내리고 늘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 더 생각나.
온다!
Oh, yeah. Yeah. 늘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oh, 나처럼 처럼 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 더 생각나. 내 마음과 똑같다면 그냥 나에게 오면 돼. 널 위해 비워둔 내 맘 그 자리로.
야, 이건 백 점 줘야 된다 진짜. 이거 진짜 진짜 이거 백 점 안 주면 이거는
백 점 안 주면 백 점 안 주면
어, 선물 보너스가 뭐지?
이건 줘야지.
아, 헐.
아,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신나냐? 어, 내가 땀이 나냐?
아, 기계가.
야,
아, 이제 시작했는데.
아, 너무 좋다.
우리 이제 이제 시작했는데.
아, 백 점.
아,
백 점 너무 좋아. 아, 재밌네.
형, 이따 이 영상을 엔피아와 몬베베가 좋아합니다.
아. 아.
아.
재현이 지금 뜨거워졌다고.
아!
이거는 재현이 솔로 무대 아니야?
아니, 재현이 솔로야 이거.
숨이 차오를 때 안개라고 느낄 때 내게 손 내밀어 나를 다시 깨워줘. 절망이 그렇게도 힘이 사라져도 이뤄야 할 꿈이 있는 건 다가올게.
동성아, 노래 한번 불러줘.
노래?
아, 고맙습니다.
노래 잘하잖아.
백 점 나왔는데.
어? 엔피아들 좋아할 만한 노래 한번 불러줘.
엔피아 좋아할 만한 노래? 아, 그러면 또
잔잔한 것도 괜찮아.
정동원 선생 선배님 노래.
오. 자.
아, 오.
어떤 거, 어떤 건데?
아.
아득한 시간 속에 아직 우리 사랑 남아있을까? 멀어지던 그날의 너를 따라 걸어도 텅 빈 거리의 미움만 너의 흔적을 마주칠 때마다 익숙함 속에 떠나보내던 소중했던 모든 날들은 후회로 남아 이렇게 또 내게 다가오나 봐. 멍하니 혼자 남아 나도 모르게 널 그리워하다 떠오르는 네 생각에 하루를 살아. 선명했던 우리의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 여전히 너를 사랑하게 하나 봐 그날처럼.
와!
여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아! 아!
듣고 싶은 건 없어?
야, 이거 퍼펙트 스코어도 할 수 있나?
그게 뭐야?
아, 음정 다 맞추는
이거 이제 음정
음정 이렇게
거?
박자 다.
보여주는 거 있어.
형,
리듬 게임처럼.
응?
근데 이거 그냥 우리 노래 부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그래, 우리 노래, 우리 야, 폭망 나왔더라.
아, 그래?
홍보 나왔어?
예.
이걸 우리가 우리 노래 불렀는데 백 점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
어? 잠깐만, 잘 생각해봐.
그럼 폭망이지 뭐. 폭망.
그동안 꽤 잘 참았는데 왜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나 버린 거야? 끈긴 외로에 불이 피고 있어.
같이 불러요, 같이 불러요.
꽃꽃바람 이제 나도 몰라. 얼마 전에 헤어졌어. 꽤 유명한 집돌이고 전화도 잘 안 받고 싶어. 그래서 친구 하나 없어. 그만 먹고 나가 볼까 했어. 별 기대 없이 마치 무슨 짠 듯이 짜여진 테이블처럼 내 앞에 네가 나 있었던 거야.
그렇게 꾹꾹꾹 난 말을 아끼며 혹시라도 마주칠까 봐서 눈만 동동 굴리며
마지막 확신하진 않을래.
그 순간 포개지 왠지 난난 go get it.
망했다. 그동안 꽤 잘 참았는데 왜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나 버린 거야. 끊긴
외로에 불이 피고 있어. 곧 폭발함 이제 나도 몰라. 복마 복마 널 좋아하게 됐어. 복마 복마 널 좋아하게 됐죠.
<laughs> 과연! 어이!
근데 퍼펙트 스코어 하면은 우리 저 못 받아.
갑시다. 아.
어, 진짜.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는 거 먹을게요.
먼저 가 있어.
예. 백 점 하고 와요.
이따 봐. 어, 이따 봐.
아, 아직 못한 곡이 너무 많은데?